네, 지투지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투지바이오 주가 한번 보죠. 10만 7,700원이죠, 여러분들. 자, 현재 주가는 어디까지 내려왔죠? 7만원 내려왔어요. 10만원에서 7만원까지 내려왔으면 몇 프로 빠진 거죠? 30% 빠진 거죠. 근데 지금 자리에서 뭐 고민하실 필요 솔직히 있을까요? 없을까요? 고민하실 수는 있죠. 근데 고민하실 필요 없다 라고 저는 못 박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유는 지극히 간단해요, 여러분들. 하단 거래량을 보시면 돼요. 종목마다 특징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그냥 양봉이 압도적이잖아요. 그러면 현재 그냥 이 거래량만 여기로만 놓고 봤을 때, 제가 캔들을 안 봤을 때 봤을 때에도 지금 자리에서는 여기 보이시는, 그러니까 여기 최고의 거래량이 돌파되는 이 시점 있죠? 여기 주가를 분명히 뛰어넘겠구나라고 저는 판단할 수 있어요. 차트를 안 보고 거래량만 봐도. 왜 그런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얘가 만약에 추세가 이탈될 것 같았으면은 이 5이평선이 22평선을 이탈했을 거예요. 근데 어때요? 지금 얘가 최근에 이 22평선 기준으로 내려왔다가 최근에 여기를 돌파하면서 골드크로스가 발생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왔죠. 만약에 얘가 떨어질 폭 잡았으면 여기 62평선까지 내려왔을 거예요. 근데 여기 보이시는 22평선도 어때요? 터치를 하지 않았어요. 네, 터치하지 않고 그냥 올라왔죠. 여기서 떠버렸죠. 그리고 제가 주가가 급등할 때 나오는 더블 화살표가 떴단 말이에요. 예, 급등이 나오기 전에 나오는 시그널이거든요. 근데 이날 몇 프로 갔죠, 여러분들? 15% 갔어요. 급등 나오고 지금 이제 3%, 4, 9% 나왔거든요. 내일이나 모레 그냥 한번 쏴줄 거예요. 쫙 쏴줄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평선도 현재 정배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는 이게 좀 잘 안 보이는데 오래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 이평선이 어딜 향하고 있는지, 얘 머리가 지금 하늘을 보고 있잖아요. 얘도 어때요? 하늘을 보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평선만 봐도 얘가 떨어질지 오를지가 보인다니까요. 얘처럼 이렇게 꺾어 내려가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얘 보세요. 급등이 나올 때는 각도가 이게 이평선이 22평선이잖아요. 급등이 나올 때는 이 골드크로스가 이렇게 나와요. 서서히 올라갈 땐 골드크로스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뭐 다시 떨어질 것 같으면 골드크로스가 이렇게 나와요. 각도가 틀려요. 여기는 90도, 여기는 45도, 여기는 20도 미만. 네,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어때요 지금? 다 올라가잖아요. 45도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거죠. MACD 같은 경우에도 현재 시그널 아래에 있어서 현재 이 MACD는 후행선 span이기는 한데 아직 매수 타점이라고 아직 여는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RSI는 어때요? 시그널선을 돌파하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상승폭에 비해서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지고 있어요. 이렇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메이저들이 물량을 더 모아가고 있다라고밖에 해석이 안 돼요. 그리고 여기에 심지를 달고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이렇게 터진다. 천만도 안 되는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거는 얘네들이 어때요? 주가를 올리다가 물량이 좀 딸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물량을 일부 넘겨서 내려오면 여기에서 좀 더 싼 값에 물량을 모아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가지고 있던 물량이 원래 여기서 100개였는데 여기 차익 실현 통해서 내려왔을 때는 여기에서 발생한 수익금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120개, 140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 물량으로 주가를 한 번 더 밀어 올리기에는 전고점을 돌파를 해야 되다 보니까 현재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매 기법 하나 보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50%, 100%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50%, 70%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6월 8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5,910원이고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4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10월 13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6,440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여기 20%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21,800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6,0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24,000원이죠. 대략. 그러면 400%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넣었으면 400만 원이 된 거고요. 1,000만 원을 넣었으면 4천만 원이 됐습니다. 1억을 넣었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5만원, 10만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노램프라고 해서 그 장기 지속형 주사제라고 하죠. 네, 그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어서 주가가 그러니까 약효를 장기간 유지시킬 수 있는 제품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도 잘 알겠지만 비만이나 당뇨, 이게 썩센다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원래 매주 맞아야 되는데 이 이노램프를 통해서 하게 되면은 2주, 3주마다 한 대씩만 맞아도 되는 그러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죠. 거기에 따른 기대감 때문에 지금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 올라가고 있는 상황. 그리고 11월 25일 날 뭐가 있었어요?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무상증자 이슈에 상장했잖아요. 무상증자 물량이 11월 25일 날 들어왔으니까 이날 들어온 거거든요. 이날 들어왔으니까 이제 무상증자 이슈 때문에 주가가 일시적으로 떨어졌다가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왜? 차익 실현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전고점 돌파하겠어요? 못하겠어요? 100% 돌파하죠. 100%가 아니라 200% 돌파해요. 무상증자 이슈에서 상장까지 하면은 무조건 돌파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야 되니까. 회사가 뭐 안 좋아서 무상증자 하는 것도 아니고 valuation이 좋고 주주 환원 정책에 의해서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주봉으로도 한 번씩 봐주시면 좋아요. 예, 주봉으로 왜 보는 게 좋냐라고 하면은 이 여기 최근에 고점을 이루기 전에 전고점 자리가 사실 여기 78,000원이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 107,700원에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에서 물량을 매수한 사람들이에요. 특히 여기 보이시는 78,000원대에 매수한 사람들이 많은데 이 자리에 매수한 사람들이 이제 이 자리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나온 거죠. 그리고 나서 얘가 어때요? 지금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잖아요. 여기 8만원대 이 줄을 빼고 이걸로 그어볼까요? 83,000원대 그어주고 있죠. 그러면 현재 이 83,000원대가 뭐냐? 강력한 지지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이걸 접근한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이탈됐을 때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손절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여기가 이탈되면은 뭐 지금 여기 보신 78,000원이 지지되니까 여기에서 추매를 하셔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를 83,000원을 기준으로 목표가를 정하는데 사실 여기에서 83,000원에 들어가신 분들이 보통 목표가를 어디로 잡냐? 많이 잡으면 여기로 잡을 거란 말이에요. 10만 원 한 번 더 먹자. 20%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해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 거래량이 이렇게 원래 많이 터지지 않아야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어요. 그러면 더 떨어진다라고 설명을 했을 거예요. 근데 거래량이 여기에서 많이 터졌다라는 거는 위로 올리겠다는 의지가 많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감소를 한다라는 거는 다른 의미에서는 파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사는 사람도 없다라는 거죠. 근데 주가가 큰 폭으로 올라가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많이 터진다라는 건 사고 파는 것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네, 매매 회전율이 잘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죠. 주가라는 거는 결국 어디서 떨어지냐면 여기처럼 더 이상 매수 물량이 나오지 않을 때, 여기에서 매수 물량이 안 나온 이유는 뭐겠어요? 여기에서 잡은 사람들이 대부분이니까. 근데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건 뭐예요? 여기와 상관없이 지금 자리에서 새로 매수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이 새로 산 사람들이 매도하는 물량이 없으면은 점점 주가는 어떻게 돼요? 매도 물량이 없으니까 올라가다 정체가 오겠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 이런 종목들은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매수해가지고 목표가 10만 원까지 같이 매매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보유 종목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 계시다라고 하면은 네, 같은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